復活してすぐこの。
안녕하세요. 오늘은 배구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집에서도 배구 연습을 할 수 있도록 풍선으로 수업을 해볼 건데요. 오늘은 언더핸드 패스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핸드 패스는 낮게 오는 공을 두 손을 맞잡거나 밀착시켜서 패스하는 걸 뜻합니다. 우리가 집에서 풍선으로 연습하는 이유는 어, 조금이라도 자세에 익숙해져서 등교 수업 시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연습할 때 선생님이 알려주는 꿀팁들을 잘 활용해서 연습하고 등교 수업 시에 바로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언더핸드 패스 시 중요한 점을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손과 팔의 자세입니다. 먼저 오른손잡이 기준 왼손을 아래 깔고 그 오른, 그 위에 오른손을 사선으로 얹습니다. 그리고 두 엄지를 모아줍니다. 이렇게 움켜쥐듯이 모아주면 손의 모양이 완성이 됩니다. 이 자세에서 팔은 굽히지 않고 쭉 펴줍니다. 그리고 팔을 쭉 폈을 때 이 손목을 아래로 꺾어주고 팔을 열어주면 이 팔의 면이 더 넓어지면서 우리가 더 안정감 있게 공을 패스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점 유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손과 팔의 자세가 완성이 되었으면 다음으로 중요한 부분은 공이 맞는 위치입니다. 주로 손을 이용해서 공을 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손목에서 요 정도 높이까지 이 부분이 공이 맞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공을 맞췄을 때 이 부분이 빨개지면 잘 맞은 거고, 이 손에 맞으면 정확성도 떨어지고 공이 생각보다 더 멀리 퉁 튕겨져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공이 맞는 부분은 이 부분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손과 팔의 모양이 완성이 되었으면 편한 발을 앞에 두고 내가 앉았다 일어난다는 느낌으로 무릎을 굽혔다가 일어나면서 그대로 공을 쳐주게 됩니다. 다시 한번 팔은 펴준 상태에서 앉았다가 일어나는 느낌으로 공을 쳐주게 됩니다. 풍선을 사용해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내려올 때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쳐줘야 합니다. 보통 흔히 하는 실수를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수평을 만들어서 갖다 대야 되는데 팔을 굽혀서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되면 공이 날아가는 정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수평을 만들어주는 순간 공이 맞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팔을 너무 높게 드는 경우입니다. 팔을 치다가 올리다가 여기서 맞게 되면 공이 뒤로 가기 때문에 정확성이 떨어지고 내가 원하는 곳으로 패스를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수행평가에서는 혼자 위로 띄우는 연습을 해야 하기 때문에 수평을 꼭 만들어줘야 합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